여기가 우라마에다 비치, 자네 비치, 그리고 푸른 동굴이 몰려있는 마에다 미사키라는 스노클링 스팟입니다. 여기 거의 다 세 개가 다 몰려서 있거든요. 그 이유는 그만큼 이쪽 수중 환경이 좋다는 거를 반증하는 의미이기도 하죠. 주차장 입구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 입구 쪽으로 들어가시면 주차장 운영 시간이 먼저 나와 있네요. 저녁 7시까지 운영한다고 나와 있고, 주차 요금은 1시간에 100엔을 받는다고 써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도 크게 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돌려보시면 오른쪽으로도 넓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빨간색 지붕의 커다란 건물 보이시죠? 저희가 장비 대여소, 그리고 간단한 음식을 파는 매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자판기가 쭉 늘어서 있는 이 건물 보이시죠? 여기가 샤워실입니다. 여기가 샤워실, 탈의실이고, 그리고 조금 더 가시면 보이는 저쪽이 화장실입니다. 자, 여기가 마에다 미사키 앞에 있는 장비 렌탈샵입니다. 다들 이렇게 장비 손질하시느라 되게 바쁘네요. 렌탈샵에 동의를 얻고 사진을 좀 찍어봤는데요. 라이프 자켓이랑 그 다음에 마린 부츠랑 그리고 스노클링 마스크 그리고 핀까지 합해서 네 가지가 다 2750엔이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wetsuit까지 합하면 3300엔입니다. 그리고 단품으로 보면은 라이프 자켓이 660엔, 그리고 wetsuit가 1100엔, 그리고 부츠가 660엔, 마스크가 880엔, 그리고 핀이 880엔이네요. 장비 대여소를 앞에 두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푸른 동굴 진입로가 있습니다.
伝わりやすいですよね。
그래서 진입로를 따라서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가시다 보면 계단이 있고요. 이 계단을 내려가셔야 됩니다. 푸른 동굴 포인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앞쪽에 접근로는 조금 얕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저쪽에 있는 이제 푸른 동굴로 접근하면 접근할수록 수심이 좀 깊어지는 구조입니다.
機材等を広げ、転入する行為は禁止されています。
푸른 동굴 입수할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요, 이쪽 계단이 좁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요. 그래서 서로 부딪히거나 밀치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천천히 올라오셔야 됩니다.
長時間で。
저쪽으로 헤엄쳐서 가는 무리가 보이시죠? 저쪽 방향에 푸른 동굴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스노클링을 하면서 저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비 대여소 옆쪽으로 매점이 있는데요. 뭐 팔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 올라갔다 왔더니 숨이 차네요. 자, 안쪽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물놀이 용품들을 팔고 있는 그런 가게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간단한 먹거리들, 간식거리들 팔고 있는 가게입니다. 아까 거기 입구인데요. 입구에서 아까 왼쪽으로 가면 우라마에다랑 자네비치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 길을 따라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가 주차장 입구, 그리고 주차장을 마주보고 왼쪽으로 쭉 가주셔야 합니다. 포인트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은 우라마에다 비치랑 자네비치는 수심이 그렇게 깊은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물고기들이 꽤 많이 살고 있고 산호도 예뻐서 초급자들이 스노클링 연습하시기에 좋은 포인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우라마에다 비치보다는 자네비치가 수심은 약간 더 깊어요. 그런데 둘 다 이제 조심하셔야 할 거는 만조가 될 때 물살이 많이 몰려오거든요. 그래서 만조 때는 갑자기 이제 수심이 깊어지니까 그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조류도 세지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에다 미사키 주차장 입구에서 대략 한 2, 3분 정도 걸어오시면 이쪽에 이제 무덤이 보여요. 무덤이 보이고 조금만 더 가시면은 저쪽에 철조망 보이시죠? 자, 철조망에 보시면 온나손 영 마에다 묘지단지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있는 철조망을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해변에 진입하는 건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철조망 넘어가신다고 뭐 불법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라마에다 또는 마에다 플랫이라는 포인트로 불리는데요. 우라는 뒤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마에다의 뒤쪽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마에다 미사키를 이렇게 뒤쪽으로 하고 있는 그런 해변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가 평평하니 애들이 놀기 좋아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자, 쭉 걸어가다 보시면 여기 경고가 보여요. 자, 경고, 그리고 위험이라고 써있는 데가 보이면 이 길을 따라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모래주머니거든요, 바닥이. 이게 마를 때는 괜찮은데 비 올 때는 좀 살짝 미끄러워요. 그래서 애들 데리고 가실 때 이 젖은 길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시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라마에다, 마에다 플랫이 드러나게 됩니다. 한번 전경을 쭉 둘러보겠습니다.
이쪽에 진입로로 보시면은 약간 돌이랑 모래랑 섞인 그런 진입로고요. 조금 가시면 돌이 좀 나타나고 그리고 다시 돌과 모래가 섞여 있는 그런 해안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무덤이 두 개가 보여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피자, 엔쪼라는 피자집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철조망을 넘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우라마에다랑 마찬가지로 저기 간판이 보이죠? 위험이라고 써있는 간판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양 갈래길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가시면 해변으로 바로 들어가는 길, 그리고 왼쪽으로 가시면 viewpoint로 가는 길입니다. 먼저 viewpoint 한번 먼저 가볼게요. 여기가 photo spot이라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으러 오더라고요. 들어가는 길은 좀 무서워요. 무슨 정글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기분이에요. 자, 여기 끝에까지 오시면 여기 마에다 비치의 아름다움을 감상하실 수 있는 viewpoint에 다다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자네 비치예요. 그리고 조금 더 가보면 아까 갈림길 중에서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자네 비치로 바로 이어지는 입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내려가는 길에 계단이 잘 되어 있고요. 저 위에 꼭대기가 아까 제가 영상을 찍었던 데고요. 이렇게 한번 쭉 돌려보겠습니다. 저쪽 정면에 보이는 데가 아까 우라마에다 비치고요. 자, 자네 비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엄청 그런 고운 인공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아쿠아 슈즈는 필요 없을 정도로 고운 편이에요.